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특별히 기억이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 띠지로 묶여 있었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모르쇠로 일관, 억울하다로 일관한 전국민 빌런으로 거듭난 수사관들, 이제 진짜 큰일 났습니다.
저는 해당 현금을 보지도 못했고 수리한 담당자도 아닌데 청문회에 아무 준비도 안 하고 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준비? 억울한 사람이 검찰 측 유리한 모범 답안을 준비해오냐? 얘들 이제 진짜 큰일 났습니다.
검찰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라는 헛된 생각은 좀 버리시고,
김정민 수사관이시죠? 이분이 지금 누가 제일 무서울까요? 이 사건이 위증으로 되던 없어진 것에 대해서 책임을 묻던 수사를 누가 합니까? 검찰이 기소 여부를 결정을 해서, 그리고 구형도 검찰이 하겠죠. 거짓말을 했다, 위증을 했다는 사유로 고소고발을 하시더라도 결국은 검찰 손으로 갑니다. 결국은 김정민 수사관 입장에서 검찰이 무서운 거지 국회가 무서운 게 아닙니다. 제가 옆에서 듣기에도 갸우뚱하도록 답변하는 거는 사실 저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청기누설을 하셨습니다. 검찰이 모든 것을 다 쥐고 있으니 검찰 눈밖에만 안 나면 될 것 같다라고 증인들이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김건희 특검법 개정해서 이 사건은 김건희 특검으로 가져갈 계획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자리에서 검찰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라는 헛된 생각은 좀 버리시고 진실을 말씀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권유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